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오늘부터 약 두 달 동안 로마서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를 통해 우리가 믿는 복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 장, 옛날 찬송가로는 백일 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일 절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그런 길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을 성경을 통해서 배웠고 또 이 복음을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전해받았습니다. 하나님, 이 복음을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이 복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로마서를 살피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우리가 늘 생각해 보게 될 터인데, 이 복음의 귀중함을 또 이 복음에 담겨 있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그런 의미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한 분 한 분 속에 주님의 역사가 있기를 빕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읽으실 본문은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해서 칠 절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개역 개정 버전으로는 로마서를 많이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개역 개정도 좋은 번역입니다만 표현이 어렵거나 간혹 의미가 모호하게 번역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로마서의 가르침을 좀 더 쉽게 그리고 정확히 이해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개역 개정이 아니라 새 번역입니다. 새 번역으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들 가운데 들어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로마에 있는 모든 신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로마서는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많은 부분 기독교의 중요 교리가 이 로마서의 가르침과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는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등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개신교의 시작도 이 로마서와 연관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로마서에 기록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신칭의 구원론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를 중심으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특히 우리 개신교도들에게 있어서 로마서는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로마서를 읽으시면서 큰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는 편지 형식으로 쓰여진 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은 편지의 인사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편지를 쓸 때 제일 먼저 자기 소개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기를 소개하는데요. 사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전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 중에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로마서는 다른 편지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이 소개문이 아주 깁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자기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나 바울은 스스로를 예수님의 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종으로 번역된 이 말은 헬라어로 둘로스인데 노예라는 뜻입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 아, 이 노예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노예가 무엇인지를 잘 알았습니다. 전쟁 포로로 잡혀와서 아무런 권리도 없이 살아가는, 오직 주인을 위해서 살고 죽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노동자와는 다릅니다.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예수님의 종이라고 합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 인생에서 자기는 죽고 주인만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종입니다. 예수님의 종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종으로서 주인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합니까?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도의 일을 합니다. 사도라는 말은 보내심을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는 주인이 보낸 곳에 가서 주인이 전하라는 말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종이기 때문에 자기 의견, 자기 주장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전하라고 한 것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전하라고 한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문자적으로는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소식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지금 이 구원의 소식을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합니다. 이 절인데요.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복음은 구약 성경에서 이미 예언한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 아들이 바로 복음입니다. 흔히들 저 교회는 복음적이다, 저 설교는 복음적이지 않다, 그런 말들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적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것이 복음적인 겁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복음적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맥락을 같이 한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충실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종교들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만 종교가 가르치는 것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인생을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것에 대해 가르칩니다. 그런 면에서 고등 종교는 유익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이런 종교와는 좀 다릅니다. 기독교가 가르치는 것은 세상의 행복, 인생을 잘 사는 법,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것입니다. 세상을 잘 사는 것도 하나님의 아들과 연관이 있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기 개발 서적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좀 더 성공할 수 있을까? 좀 더 의미 있게 살 수 있을까? 그런 것에 관심이 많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는 인생, 의미 있는 인생, 이것은 사람에게 기쁘고 좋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 긍정이 주는 힘, 행복 전도사, 신바람 전도사, 이런 이야기가 복음은 아닙니다. 흔히들 이런 이야기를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또 목사가 이야기하면 그게 복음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이야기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부분은 있지만 복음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삼 절에서 바울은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났으며, 하나님은 다윗 왕에게 영원, 영원한 왕위를 네 후손이 차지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거다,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를 보면 예수님은 실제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다윗의 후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된 겁니다. 바울은 이것이 메시아의 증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후손이라고 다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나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는 부활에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을 독생자라고 부릅니다. 독생자, 헬라어로는 모노게네스라는 말인데요. 유일하게 종류가 같은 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독생자라는 말은 유일하게 하나님과 같은 분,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종류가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죽지 않으시고. 모든 생물은 죽습니다. 언젠가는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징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부활했다. 이것이 무엇을 증언합니까? 죽어도 죽지 않는다. 이, 이 말은 예수님은 독생자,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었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 확정되었다는 말은 확인되었다는 뜻입니다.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확인되었다. 그 말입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직도 살아계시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 목격했어요. 체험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아들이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사 절 끝부분인데요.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우리 주라고 부릅니다. 앞에서 바울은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종은 주인이 있을 때 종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주인 없는 종은 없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종이라면 자기의 주인은 누구냐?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이 주인인가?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고 그를 샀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샀다 그 증거로서 우리 안에 성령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은 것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신분이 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우리 역시 예수님과 함께 죄에 있어서는 죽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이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이 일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으로부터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 교회에 있는 교인들 역시 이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모두가 한 주님 안에서 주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주님을 모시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오 절 끝부분인데요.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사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복음이, 복음은 기쁜 소식이다. 따라서 복음은 좋은 소식만 복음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복음이 맞아요. 근데 복음에는 이런 내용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진짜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믿는다면 우리 역시 바울처럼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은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바울은 지금 믿음은 곧 순종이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오늘 본문은 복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몸값을 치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덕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게 복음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겪는 문제가 있습니다. 분명히 복음을 믿고 사는데도 실제적으로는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라 옛사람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죄에 얽매여 있고 그래서 불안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신학자의 비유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들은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수용에서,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대인 가족이 독일 군대가 찾아올 수 없는 그런 깊은 산, 산속으로 숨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은 하루하루가 불안했어요. 독일 군인들이 잡으러 오면 어떡하나 그렇게 불안하게 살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깊은 산속까지 등산하러 온 사람을 만났어요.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 저 밑에서는 전쟁이 이미 끝났습니다. 더 이상 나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세상으로 나오셔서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때 이야기를 들은 그 유대인은 전쟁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속아서 수용소에 끌려갔다. 뭐 그걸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그 사람 말을 의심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한번 보십시오. 이미 이 차 세계대전은 끝났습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나치도 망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 속에서는 여전히 전쟁 중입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불안을 이길 수 있을까요? 자기에게 찾아온 그 사람의 말을 믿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은 여전히 불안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문득 문득 옛 삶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옛 사람이다, 너는 옛 사람이다, 그렇게 자꾸 유혹하고 속삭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선언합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옛 것은 지나갔다. 새 사람이 되었다. 우리는 유혹이 올 때마다 이것을 확인해야 돼요. 이게 믿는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이미 값을 치렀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것을 늘 믿음으로 확인해야 돼요. 넘어질 수 있고요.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값을 치러주셨다. 따라서 내가 넘어졌지만 실수했지만 나는 예수님이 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로 일어설 수 있다. 그렇게 일어서야 돼요. 일어서면 됩니다. 옛사람이라고 느껴질 때마다 이 복음의 내용을 되새기면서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 수 있습니다. 옛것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복음을 믿는다면 날마다 이 믿음을 확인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유혹이 올 때마다 이 복음을 소가 되새김질하듯이 그렇게 확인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찬송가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삼 절 부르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이 찬송가 가사처럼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복음으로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 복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님께 그렇게 기도해 봅, 기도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비록 죄의, 죄의 껍데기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하고 그러지만 그때마다 너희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값을 치른 사람이다. 이제 믿음 가지고 다시 일어서서 새롭게 살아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날마다 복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이 복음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시는 그 뜻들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로마서를 읽으면서 정말 복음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우리 되게 하시고 실제 우리 삶 속에 복음의 역사가 있어서 죄로부터 자유케 하는 복음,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복음, 성령님과 함께 자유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은혜, 이 축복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